고정 댓글에 시간 터치 활용하시고요. 차트와 재료 일정 동시 만족하는 종목 위주로 추천드립니다. 추천주 결과부터 볼게요. KTCS 역배열 끊고 박스 돌파 백이십일 선 회복하는 자리에서 장중에 삼천오백 원 눌림매수 추천드렸고요. 체결되고 장중 상한가, 오늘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역배열 돌파 초입 박스 돌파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고, 재료는 스타링크, 케이티에스에이티 위성통신 서비스 제공 협력 체결, 스타링크 호재를 입고 상한가, 엔텔스가 먼저 상한가 같고 케이티씨에스가 두 번째로 이 등주로 상한가 나왔습니다. 이게 분봉이고, 자, 튀었을 때 여기서 삼천오백 원 눌림 매수하던가 아니면 일 차 매수하던가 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밀렸을 때 여기서 이 차 매수했으면 되는 거고요. 단타와 스윙이 모두 다 가능하다고 했고, 스윙으로 드렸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까지 홀딩이 수월했죠. 오늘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 카톡 리딩 캡처고요. 이 화면을 캡처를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구월 십팔 일 월요일 뜨죠. 구월 십팔 일 월요일 뜹니다. 요 이미지 클릭해봐도 구월 십팔 일 뜨고요. 이제 요 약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알람 키워드, 약어, 장중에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전달을 빨리빨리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약어를 제가 쓰는 거고, 달러 표시 두 개. 일단 리오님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정보만 드리는 거예요. 중수와 고수분들이 리오님 속보를 보고 개별 대응하시는 거고 정식 추천은 아니다. 근데 제가 뒤에 정식 추천을 드렸죠. 일단 리오님께서 주는 달러 두 개, 요 속보 개별 대응, 단타 포지션 분들 개별로 알람 키워드 넣는 거고요. 본인이 단타 포지션이 아니면 달러 두 개 알람 키워드 넣을 필요가 없겠죠. 다음 샵샵 두 개, 요거는 스윙 사인입니다. 스윙 포지션 분들이 샵샵을 넣으면 제가 요거 줬을 때 알람이 떠요. 여기 넣었죠. KTCS 삼천오백 원쯤 눌림 매수해라. 스윙 포지션 분들 삼천오백 원에 눌림 매수 하세요. 이 리딩이 나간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골뱅이 두 개도 드렸어요. 이거는 단타도 된다는 뜻이에요. 단타와 스윙 둘 다 가능하다고 케이티씨에스를 추천을 드린 거죠. 삼천오백 원쯤에 단타 포지션, 스윙 포지션 모두 다 눌림 매수 하세요. 혹은 삼천육백육십오 원 디귿 치읓 돌추 돌파 시의 추격 매수도 가능하다. 어, 이러나 저러나 수익이 다 나왔고요.
차트 일, 이거는 왜 추천했는가, 현재 차트를 분석을 해드린 거고요. 차트 추천 이유는 역배열 돌파 초입, 박스 돌파 자리였다. 그리고 재료는 스타링크 리오님께서 알려주신 거. 현재 차트 분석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삼천오백 원 추천을 드렸습니다. 크게 급등이 나왔다가 추세가 꺾이면서 죽었죠. 충분한 기간 조정, 매물 소화를 거치고 이제 물려있던 분들이 손절하는 분들도 있고 매물이 녹아나가기 시작합니다. 기간 조정 거치고 역배열 끊고 박스 돌파하는 자리에서 삼천오백 원 눌림 추천, 그리고 삼천육백 원 정도에서 돌파 추천을 드렸다. 현재 상한가 마감했고 이전처럼 똑같이 대응하시면 돼요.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 유지가 되면 홀딩하시고요. 옆으로 가는 것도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죠. 이렇게 꺾이는 흐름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이 가능했고요. 뒤에도 당연히 홀딩. 이제 꺾이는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면 최근에 로봇주 설명드렸던 것처럼 분할 매도를 시작하면서 빠져나가는 겁니다. 물론 본인의 평단이 여기 아주 낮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매도 안하고 홀딩도 가능하겠지만 계속 빠지니까 대응을 해야 되겠죠. 계속 쭉쭉쭉쭉 무너지는 흐름이면 가만히 멍 때리지 말고 수익을 챙겨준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되면 홀딩하시고 꺾이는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면 분할 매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보유자분들은 추세 매매하시면 되는 거고, 일단 전고점 저항대가 오천 원 중반, 그리고 윗꼬리 오천구백 원이 역대 신고가 가격이고요. 작은 전고가 요 구간 사천칠백 원 정도 하네요. 중간값으로 오천 원 정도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고, 케이티아이에스, 옵티코어, 옵티코어도 시간외로 칠 퍼센트 올라가면서 상한가 마감했고요. 나머지 스타링크 관련주들은 시외 영상에서 뒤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